안식의 날.
사람이 많으면
꽃으로 깨고 태어나리.
온다! 폭풍을 타고 출발이야!
위험이 코앞에 닥 어둠의 장막이 함께하리. 죽음이 우릴 지켜주길.
신경 쓰지 마.
당신도 저승으로 가 이곳에서 시들게.
또 맞고 싶나? 한 모금 해.
이 순간의 온기를 깊이 새길게요.
생명은 잘 마음껏 즐기라고. 친구들!
새 생명을 포옹하리라.
고통이여 떠나라.
당신도 저승으로 가 먼지로 돌아가라.
오겠지. 폭풍을 타고 출발이야!
이 육신으로 그대를 수호하며 그대를 인도하리라.
죽음이 우릴 지켜주길.
모두 세상이 낙엽됐군.
원하는 걸 드리죠.
좀 가까이 와봐. 좀 쉬어.
정말 감사합니다. 평온이 다가왔도다.
이 시간이 이곳에서 시들게.
트리비 선생님을 잘 봐.
안 끝났어.
꿈속으로 돌아오라. 오늘 영원하리.
새 생명을 포옹하리라.
고통이여 떠나라. 이 육신으로 그대를 수호하며 그대를 인도하리라.
어둠의 장막이 함께하리.
얘는 누구한테 도와달라고 하지?
응, 기시가 꽃으로 깨고 태어나리.
오겠지. 폭풍을 타고 출발이야!
위험이 코앞에 닥쳤어요. 먼지로 돌아가라.
죽음이 우릴 지켜주길.
너로 정했다!
이 시간을 소중히 원하는 걸 주죠.
좀 쉬어.
이 순간의 온기를 깊이 새길게요.
생명은 자 마음껏 즐기라고. 친구들!
이곳에서 시들게.
겨우 이 정도인가?
우릴 얕보면 큰 코 다쳐.
이런 게 마음이 통한다는 건가? 날 믿어. 불가능은 없어!
온다! 폭풍을 타고
새 생명을 포옹하리라. 어둠의 장막이 함께하리. 죽음이 우릴 지켜주길.
또 맞고 싶나? 한 모금 해.
이 순간의 온기를 깊이 새길게요.
트리비 선생님을 잘 봐. 온기를 전해줄게.
원하는 걸 주죠. 새 생명을 포옹하리라. 먼지로 돌아가라.
보고 있나? 폭풍을 타고
죽음이 우릴 지켜주길.
신경 쓰지 마.
날 믿어. 불가능은 없어!
세상이 낙엽됐군.
좀 가까이 와봐. 좀 쉬어.
장비 완료.
생명은 잘 마음껏 즐기라고. 친구들! 또 맞고 싶나? 한 모금 해.
이 순간의 온기를 새 생명을 포옹하리라. 생명은 쉽게 바스러지지 않아요. 어둠의 장막이 함께하리. 죽음이 우릴 지켜주길.
복종하거나 쓰러져라!
사람이 많으면 힘.
꽃으로 되게 태어나라. 오겠지.
폭풍을 타고 출발이야!
위험이 코앞에 닥쳤어요. 먼지로 돌아가라.
이 몸이 본쟁이다! 타올라라!
죽음이 우릴 지켜주길.
한 모금 해.
이 순간의 온기를 깊이 새길게요.
생명은 자 마음껏 즐기라고. 친구들!
새 생명을 포옹하리라. 생명은 쉽게 가서 어둠의 장막이 함께하리. 죽음이 우릴 지켜주길.
좀 쉬어.
난 죽지 사라져라! 천벌을 내리노라! 죽어가는 이 머리를 조아리는 걸 허락한다!
보고 있나? 폭풍을 타고 출발이야!
새 생명을 포옹하리라. 이 시간에 먼지로 돌아가라.
세상이 낙엽됐군.
트리비 선생님을 잘 봐.
죽음이 우릴 지켜주길.
한 모금 해.
난 죽지 않아.
생명은 쉽게 가스러지지 않 이곳에서 시들도록.
하지만 고마워. 세상을 평정하리!
새 생명을 포옹하리라. 어둠의 장막이 함께하리. 죽음이 우릴 지켜주길.
타올라라!
음, 기시감이.